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MBC 5시 뉴스입니다. 전라남도는 겨울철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 발생 예방을 위해서 6월부터 사전 방역 대책을 본격 추진합니다. 전라남도는 방역시설 보강에 98억 원을 투입해 방역 전문가 1대1 현장 밀착 교육과 농장 방역 지도 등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 발생 예방에 총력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또 7월까지 모든 가금농장 방역시설을 1차 점검해서 미흡한 부분을 보완하도록 조치할 계획입니다. 일본 제국주의 식민사관으로 왜곡 논란을 빚고 있는 역사서 전라도 천년사에 대해서 불교계도 폐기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가야문화진흥원장 도명스님 등 역사 바로 세우기 불교연대는 오늘 전남도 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전라도 천년사 폐기, 편찬위원회 해체와 함께 내용 검증 등의 과정을 시도민에게 투명하게 공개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목포시의회도 전라남도의 동부지역본부 확대 방침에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목포시의회 이형환 의원은 오늘 시의회 정례회 5분 발언을 통해 전라남도의 동부지역 본부 확대는 지역 갈등을 조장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경제적 우위를 점하고 있는 지역의 균형 발전이라는 이유로 행정 인력과 부서를 옮기는 것은 전남 스스로 균형 발전을 무시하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목포 MBC와 목포문화도시센터가 오늘 목포문화방송 회의실에서 업무 협약을 맺고 목포문화도시 조성 사업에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두 기관은 목포문화도시 아카데미 사업을 공동으로 추진하고 문화항구 페스타를 개최하는 등 목포가 가진 고유 문화를 바탕으로 한 새로운 문화가치 창출에 공동 노력해 나갈 예정입니다. 진도 지역에서 생산된 꽃게와 곱창김, 젓갈류와 건해산물, 그리고 쌀 등이 호주 시드니 등으로 첫 수출됐습니다. 이번 수출은 진도군 농수산 유통사업단의 첫 수출 실적으로 규모는 5톤이며 향후 호주 한인마트 등으로 더욱 수출 규모가 확대될 예정입니다. 교직원 관사에서 동료 교사를 불법 촬영하다가 붙잡힌 30대 남성 교사에게 벌금형이 선고됐습니다. 전주지법 군산지원은 지난해 6월 전남의 한 중학교 교직원 관사에서 창문을 통해 여교사의 샤워 모습을 몰래 촬영하려 한 혐의로 기소된 교사에게 벌금 700만 원을 선고하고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40시간 이수를 명령했습니다. 검찰과 교사 모두 항소를 하지 않아서 형은 그대로 확정됐습니다.
목포경찰서는 필로폰 판매책인 28살 윤모 씨를 마약류 관리법 위반 혐의로 검거해서 검찰에 구속 송치했습니다. 윤 씨는 지난달 29일 밤 9시쯤 660명 투약분의 필로폰 20g을 판매할 목적으로 소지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마약 매수자로 위장해 접근한 뒤 윤 씨를 현장에서 검거했습니다. 신안군 도처에 조성된 평나무 십리길 환상의 정원에 산림청장 인증 모범도시 숲 인증 현판이 설치됐습니다. 모범도시 숲 인증을 받은 환상의 정원에서는 오는 16일부터 25일까지 배로 가는 섬 수국축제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